영주권자 등 시민권자가 아닌 이민자에게도 지역선거 투표권을 부여하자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시와 메인주 포틀랜드시는 이번 중간선거에 비시민권 주민들에게도 지역선거 투표권을 부여하도록 하는 내용의 주민 발의안을 상정했습니다. 포틀랜드시가 이번 11월 2일 중간선거에서 주민투표에 붙일 주민 발의안 4는 시의원 선출 등 지역선거에 한해 영주권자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하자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발의안을 지지하는 시민단체들은 합법적인 신분의 주민이자 납세자들인 영주권자에게 단지 시민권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투표권을 거부할 수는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샌프란시스코시의 발의안 D는 비시민권자의 투표권 행사 범위를 교육구 투표로 한정하고 있지만, 불법 체류자에게까지 투표권을 허용하도록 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뉴욕시는 합법 이민자 주민들에게 지역선거 투표권을 부여하기 위해 새로운 조례를 제정한다는 방침으로 올해 안에 시의회에 법안을 상정한다는 계획입니다.